안녕하세요. 8800세TV입니다. 오늘은 중년의 건강을 지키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콩팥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콩팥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콩팥은 몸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며 혈압을 조절하는 등 정말 다재다능한 기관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콩팥 기능이 조금씩 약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신경 써서 관리하지 않으면 신부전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콩팥 건강을 자연스럽게 지킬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 음식에 초점을 맞춰서 콩팥에 좋은 음식 5가지를 꼼꼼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음식들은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된 것들이 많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식단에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콩팥 건강을 위한 실질적인 팁을 확실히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작은 크기에 비해 놀라운 건강 효과를 가진 슈퍼푸드인데요. 특히 콩팥 건강에 좋은 이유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 때문이에요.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의 진한 보라색을 만드는 성분인데 이게 콩팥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세포 노화가 빨라지면서 산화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운데 블루베리가 이를 막아주는 방패 같은 역할을 하죠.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는 신장의 염증 반응을 줄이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줘서 콩팥에 간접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섭취 방법은 간단해요. 하루 한 줌, 그러니까 약 20에서 30알 정도를 간식으로 드시면 충분합니다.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먹어도 좋고 냉동 블루베리를 스무디로 만들어 드셔도 맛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침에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함께 먹는데 간편하면서도 든든한 느낌이 들어서 추천드리고 싶네요. 꾸준히 먹다 보면 콩팥 건강은 물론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으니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콜리플라워, 우리말로는 꽃향배추라고도 불리는 채소입니다. 요즘 슈퍼푸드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콩팥 건강에 왜 좋냐면 우선 칼륨 함량이 낮아서 신장에 부담을 덜 준다는 점이에요. 콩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콜리플라워는 칼륨이 적으면서도 식이섬유와 비타민C가 풍부해서 영양면에서도 훌륭한 선택이 됩니다.
또한 콜리플라워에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신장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콩팥이 노폐물을 걸러내는 일을 더 잘할 수 있겠죠? 요리법도 다양해요. 쪄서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기름 없이 에어프라이어로 구워서 간식처럼 먹어도 맛있습니다. 저는 콜리플라워를 잘게 썰어서 볶음밥처럼 만들어 먹는데 밥 대신 먹어도 포만감이 크고 건강에도 좋아서 만족스럽더라고요. 칼로리도 낮아서 다이어트 중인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콜리플라워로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세요. 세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적포도입니다. 포도 중에서도 특히 붉은색 포도가 콩팥 건강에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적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콩팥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레스베라트롤은 특히 포도 껍질에 많이 들어있으니 껍질째 먹는 게 중요해요. 껍질 벗기기가 귀찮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작은 습관이 콩팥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답니다. 게다가 적포도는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서 중년 이후 흔히 겪을 수 있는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먹는 방법은 간단하죠. 생으로 한 알 한 알 씹어 먹어도 되고 냉동실에 얼려서 여름철 간식으로 즐겨도 상큼하답니다. 아니면 믹서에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셔도 좋아요. 단 주스는 설탕을 추가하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자연 그대로의 맛을 느끼면서 건강을 챙겨보세요. 적포도 한 송이로 콩팥과 심장 두 가지를 동시에 지킬 수 있으니 정말 효율적인 음식 아닌가요? 네 번째 음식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마늘입니다. 마늘은 예로부터 약재로도 사용될 만큼 건강에 좋은 성분이 많은데요. 콩팥 건강에는 어떤 도움을 줄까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항염증과 항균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성분이 신장의 염증을 줄이고 감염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죠. 또한 마늘은 혈압을 낮추는 데도 효과가 있어서 고혈압 때문에 콩팥이 손상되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 고혈압은 콩팥 건강의 숨은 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마늘이 그걸 막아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는 셈이죠. 실제로 연구에서도 마늘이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한다는 결과가 나와 있답니다. 다만 마늘은 너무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하루에 생마늘 두세 쪽 정도면 충분하고 익혀서 먹어도 효과가 유지된다고 하니 요리에 활용해 보세요. 저는 마늘을 얇게 썰어서 샐러드 드레싱에 넣거나 구운 채소와 함께 먹는데 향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여러분도 마늘로 콩팥 건강을 챙겨보세요. 다섯 번째로 추천드릴 음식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입니다.
대표적으로 연어, 고등어, 정어리, 참치 같은 생선들이 있는데요. 이 생선들은 콩팥 건강에 왜 좋냐면 오메가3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주기 때문이에요. 콩팥은 혈액을 걸러내는 일을 하니까 혈관 건강이 곧 콩팥 건강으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죠. 특히 중년 이후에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기 쉬운데 오메가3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콩팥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몸 상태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섭취 팁으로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생선 요리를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연어는 구워서 레몬즙을 뿌려 먹어도 맛있고 고등어는 조림으로 해먹으면 밥 반찬으로도 최고죠. 통조림 참치를 샐러드에 얹어 먹는 것도 간편하고 좋답니다. 저는 주말에 가족들과 연어 스테이크를 만들어 먹는데 건강도 챙기고 식탁이 풍성해져서 일석이조예요. 생선으로 콩팥과 심장 두 가지를 한꺼번에 지켜보세요. 자, 이제 콩팥 건강에 좋은 5가지 음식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블루베리, 콜리플라워, 적포도, 마늘, 그리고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까지 이 음식들을 식단에 추가하면 콩팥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이 음식들을 먹는 것뿐만 아니라 꾸준함과 균형이에요. 한 가지 음식만 과도하게 먹는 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얹어 먹고 점심에는 콜리플라워 샐러드를 곁들이고 저녁에는 생선 요리를 드시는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하루 식단을 짜면 영양도 챙기고 지루하지 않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건 바로 물이에요. 물은 콩팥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1.5에서 2리터 정도를 목표로 천천히 나눠 마셔보세요. 특히 식사 사이사이에 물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목표를 채울 수 있답니다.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한 음식들이 콩팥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중년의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꾸준히 노력해야 나중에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죠. 8800세TV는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한 중년을 보내실 수 있도록 늘 곁에서 응원할게요. 앞으로도 이렇게 실생활에 적용하기 쉬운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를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지 저도 벌써 기대되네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만나요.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감사합니다.